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일주일 동안 여러분 점점 날씨도 더워지고 6월 최대 뜨거운 날씨라는 날도 있었어요. 점점 더워질 텐데 또 이제 6월이 지나가고 7월이 되고 8월이 되면 아이들 방학도 하고 나름 또 바쁜 시즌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연습해야 되는 거를 잊어버리고 못할 때가 있는데 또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이야기해보고 연습하는 시간들 더 부지런히 가져보기로 해요. 오늘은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냐면은 감각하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신체 느끼기, 감각하기 뭐 이런 건데 저희 강의에서도 몇 번 나온 적이 있는데 이 감각 그러면 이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코로 냄새를 맡고 뭐 촉각, 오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 오감을 통해서 세상을 봐요. 그런데 오감을 통해서 세상을 보지만 실은 정확하게 말하면요, 이 오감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것을 가지고 세상을 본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감각은 감각 그대로의 감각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제 그 감각이 들어오면 우리는 그 감각에 나의 경험, 나의 어떤 과거에 이렇더라 라는 나의 어떤 생각들을 입혀서 이제 지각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창밖에서 뻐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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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요. 그러면은 이 창밖에서, 제가 이 촬영하고 있는 이 창밖에서 뻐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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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요. 그럼 여러분은 그 뻐꾹이 소리를 어떻게 듣나요? 무슨 소리라고 생각해요? 이게 이제 지각이죠. 들리는 거는 뻐꾸기 소리예요. 뻐꾹 뻐꾹 뻐꾹. 그런데 제가 이 뻐꾸기 소리를, 아이고 뻐꾸기가 뻐꾹뻐꾹 울고 있네, 어디 뻐꾸기가 있지? 그럼 저는 이상한 사람인 거예요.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뻐꾸기가 울 일이 없잖아요. 그럼 뻐꾸기는 무슨 소리일까요? 대부분 이 시간에 뻐꾸기 소리는 두부를 팔거나 콩나물을 팔거나 뭔가를 하는 그런 데서 나오는 뻐꾸기 소리일 때가 많아요. 여러분 동네에도 뭐 이렇게 반찬거리 파는 어떤 자동차 올 때 뻐꾸기 소리 나는 게 있나요? 저희 아파트에, 제가 살았던 아파트에는 그 두부, 콩나물 이런 거를 파는 조그만 수레가 오는, 이 차가 오는데, 그 차가 아마 콩나물이 왔어요 뭐 이렇게 하면 싫어하잖아요. 근데 이제 거의 매일 그 시간에 뻐꾸기 소리를 내요. 그러면은 그때 다 이제 나가거든요.
뭐냐면은 뻐꾹 뻐꾹 뻐꾹은 감각인 거죠. 그런데 내 경험이 아, 뻐꾸기 소리 그 차가 왔구나, 이건 지각인 거죠. 이해되세요? 그래서 우리는 감각을 하고 그것을 지각으로 해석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심장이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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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빨리 뛰면 우리는 또 그걸 해석하게 돼 있는 거예요. 쿵쾅 쿵쾅 뛰면 우리 머릿속에서는 어떤 해석이 있냐면은 무슨 일이 있나? 뭐가 불안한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또 반대로 이럴 수도 있어요. TV에서 되게 막 그 전쟁이 막 나고 사람들이 위기 중에서 죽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는 장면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미지를 느낄 때 우리 신체에서는 예를 들면 갑자기 내가 턱이 굳어진다든지, 또는 막 심장이 빨리 뛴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게 다 한 세트로 가는 거예요. 감정, 그리고 우리의 어떤 불안감, 또 거기에 덧입혀진 어떤 우리의 생각들, 이게 어우러져서 신체 감각으로 나타나고, 감각은 또 해석되고, 해석되어진 것 때문에 그 감각이 그렇게 익히고, 이해되시죠? 여러분? 상호작용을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감각하는 것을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 힘든 일을 당했다. 예를 들면 어렸을 때 폭행을 당했다. 또는 어렸을 때 불인한 경험이 있다. 뭐 어렸을 때 엄마 아빠에게 많이 맞았다. 뭐 그런 사람들은 이 내 뇌 속으로 어떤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고 뭔가 탕탕탕탕탕탕 소리가 나면 그냥 그게 단지 탕탕탕탕탕탕 한 소리로 들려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 탕탕탕탕 소리가 과거에 우리의 어떤 기억을 소환해서 거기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그러면은 갑자기 많은 정보들이 내 안에서 불러일으켜진단 말이죠. 그러면서 우리 자신들이 막 불안해지고, 아무 일도 없는데, 실은 그런 일이 없는데 그 탕탕탕탕탕탕 소리가 나면 누군가 나를 막 쫓아올 것 같고 때릴 것 같고 위해를 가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나면서 심장이 쪼여오고 온몸에 긴장이 되고 털이 곤두서고 이런 것들이 함께 따라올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 신체의 감각들은 우리의 감정과 연결되고 우리의 과거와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이 감각, 신체 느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신체 느끼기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체가 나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들을 내가 섬세하게 있는 그대로 느껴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그렇게 느껴내지를 못해요. 왜? 우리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고 과거의 경험에 사로잡혀 있어서 실은 내 손이, 이쪽 손이 아까부터 이렇게 조금 떨린단 말이에요. 떨려요.
떨려요. 조금씩 떨려요. 그런데 우리 신체와 나는 어떤 관계냐면은 서로 유기적으로 신호를 주고받아요. 이 상황에서 내 이 손가락이 이렇게 떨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아까 이쪽 팔을 무거운 것을 들어가지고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실은 무리하게. 근데 나는 그걸 몰라요. 근데 내 이 신체는 너는 지금 이쪽 손을 너무 써가지고 무리를 했어. 그래서 지금 이쪽 팔이 아파. 그래서 이쪽 손이 이렇게 이렇게 떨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빨리 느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떤 생각이나 과거의 큰 트라우마에 사로잡혀 있으면 이 살짝살짝 떨리는 것들을 인식을 못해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럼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 어디선가 또 나타나요. 그래서 우리 몸에 나타날 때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려야 돼요. 어? 내가 왜 이러지? 아, 내가 지금 이게 힘들구나. 생각보다 힘든 거구나. 아, 그래. 아, 조금 쉬어야 되겠다. 아니면 조금 조절을 해야 되겠는데? 뭐 이런 것들을 알아차려야 돼요. 이렇게 기민하게 내 몸에서 말하는 것과 또 나의 상태가 내 마음이 서로 기민하게 연결해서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내 몸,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이에게, 아이가 엄마, 나 이래 이래 해서 이것 때문에 이게 힘들어 이렇게 말하면, 아, 그래? 힘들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좀 쉬어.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아이가 엄마에게 엄마, 나 조금 힘들어서 이거 좀 해야 돼. 엄마가 모르는 척해요. 대꾸도 없어요. 엄마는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고 대답도 하지 않아요. 그럼 그 아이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조금 더 이제 더 강하게 말하죠. 엄마! 나 쉬고 싶다고. 엄마, 나 이거 싫다고. 근데 이제 이렇게 해도 또 엄마가 알아차리지를 못해요. 듣지를 못해요. 그러면 아이가 어떻게 하냐면 엄마! 이게 뭐야! 싫어! 이렇게 말하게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이가 조그맣게 이렇게 말할 때 잘 엄마가 알아차리고 그걸 조정해주고 못 쉰다면 누구야 조금만 기다려, 이것만 끝나면 쉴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아이는 소리를 지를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몸에 조그마한 신호들을 알아차리고 우리가 그때그때 그것을 느끼면 우리 몸이 강력하게 우리에게 소리를 지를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못 알아듣고 우리가 그것을 조치를 취해주지 않으면 우리의 몸에서는 우리가 알아듣기를 원해서 아주 강력하게 그것을 어필하게 돼요. 뭐가 있을까요? 갑자기 막 설사를 한다든지, 예, 또는 막 온몸에 발진이 돋는다든지, 그러니까 우리 아픔이라는 게 그러지 않겠어요? 큰 병이 돼서 돌아온다든지 그런 것도 이렇게 조그마한 신호를 알아차리지 못해서 이렇게 쌓이고 쌓이면서 누적된 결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에 이제 연습을 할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처리해야 될 소화되지 않는 감각 정보를 가지고 있다. 이거였죠. 우리의 몸에서는 어떤 증상이 일어나요. 어떤 때 굳어요. 몸이 굳어요. 그리고 자꾸 그 생각이 나요. 나 그 생각 하기 싫은데 또 떠오르고 떠오르고 떠올라요. 그거는 뭘 말하냐면은, 자, 당신이 이것을 처리해야 됩니다. 이 문제를 처리해 주세요 라는 신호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뭐냐면은 이 신체 느끼기 연습은 우리의 감각의 정보를 어떻게 느끼고 수용하고 반응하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훈련이에요. 자, 이 신체 느끼기 연습을 규칙적으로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의 정신 속에 깊은 이완이 일어난다고 해요. 그리고 중추신경계가 진정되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신체가 자가치유의 능력이 높아진다. 이렇게 연구가 되어 있어요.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상담자들은 이 책이 아니라도 이런 연습들을 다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긴장하고 불안해하고 또 분노하는 내담자들에게 이런 연습을 시켜요. 다 누구에게나. 이제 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제 손 느끼기 이런 걸 하는 거예요. 손 느끼기. 우리는요, 손이 달려 있죠. 그래서 손을 쓰죠. 그런데 건강한 상태에서 건강한 사람들은 이 손의 느낌이나 손이 달려 있다는 것 자체를 잊어버려요. 왜? 365일 붙어 있고 항상 내 맘대로 움직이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손이 얼마나 귀중한지, 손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를 우리는 잘 이렇게 알아듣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좀 강한 신호들로 지금 계속 이어져 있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신호들을 알아듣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미세하게 느끼는 연습을 함으로써 이 감각하기를 높이는 그런 훈련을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이제, 자, 여러분의 손을 한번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의 손을 한번 이렇게 펴서 이렇게 보세요. 찬찬히 보세요. 자, 등을 돌려서 손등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제 손등을 지금 보니까 등에 주름이 많아요. 조그마한 주름들이. 예. 그리고 손마디도 이렇게 굵어져 있고, 제 손가락이 좀 긴데 옛날엔 길고 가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아주 두꺼워지고 손마디도 이렇게 뚱뚱해지고요. 손바닥은 어떠냐면은, 좀 이렇게 제가 손으로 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손바닥도 조금 거칠고요. 손톱도 제가 이거 무슨 집안 행사가 있어가지고 손톱 네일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하도 오래돼가지고 다 벗겨지고, 또 손톱 밑에 이렇게 때가 하나도 없어야 되는데 제가 흙을 만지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까만 게 좀 남아있기도 하고 그래요. 자, 여러분의 손을 이렇게 보세요. 저는 제 손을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참 수고하고 애썼구나. 내 손이 내가 살아오는 이 긴 세월 동안 나를 돕고 수많은 일을 해내고, 오늘도 수많은 일을 타자를 치고 또 흙을 만지고 청소를 하고 세수를 하고 이렇게 좋은 나의 동반자였구나, 이런 것들이 느껴져요. 이렇게 이 손을 보면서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감정은 무엇인지, 또 손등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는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느껴보는 거예요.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는 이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 느껴보지도 않고 생각해보지도 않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느껴봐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눈을 감고 이 손을 느껴보는 거예요. 이 손에 느껴지는 온도, 또 촉감, 또 피가 흐르는 듯한 어떤 따뜻함, 그런 것들을 이제 느껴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집중하고 이것들을 느끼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게 있냐면은 이런 거예요. 손을 충분히 느끼잖아요. 그러면 이 손을 충분히 느낄 때 여러분의 생각이 충분히 낮아져요. 네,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느끼기와 생각하기를 동시에 강력하게 할 수는 없어요. 너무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러면은 느끼기가 없어져요. 현재의 감각 자체가 없어져요. 이 느낌 속으로 지금 이 손에 대한 느낌을 깊이 들어갈수록 우리의 생각은 자연스럽게 이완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길을 가면서 꽃 하나에 주의를 기울이고 바람을 느끼고 하늘을 느끼고 이렇게 하나하나에 느끼고 그 느낌 속으로 들어가는 훈련은 우리의 정신을 건강하게 하고 우리의 이 신경이 이완되고 쉬게 하는데 아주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이건 조금 이제 다른 이야기인데, 성공하는 사람들을 연구를 했더니 한순간에 몰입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났거든요. 근데 이 몰입이라는 걸 생각을 해보시면 이 어떤 것을 생각할 수 있냐면은 이 한순간에 어떤 하나의 주제나 하나의 느낌 속으로 쑥 들어가는 거거든요. 몰입이라는 게. 근데 이제 이렇게 쑥 들어가는 것은 그 위에 어떤 것들의 이 걱정이나 불안이나 사고가 줄어드는 걸 의미해요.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조금 길어졌는데 이 느끼기를 연습하는 것, 사물을 가지고도 연습을 합니다. 자, 이 컵을 보는 거예요. 이 컵, 우리가 보통 컵에 물 따라서 그냥 먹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한번 보는 거죠. 이건 누가 만들었을까? 어떻게 해서 내 손에까지 오게 됐을까? 이 무늬는 참 어떻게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었지? 이렇게 이 사물을 하나를 깊이 이렇게 쳐다보고 몰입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사고가 이렇게 다운되면서 여러분이 이완되고 느려지고, 이렇게 활성화되는, 신체 감각이 활성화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신체 느끼기, 감각하기를 연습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걸 조금 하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마음이 되게 이렇게 편안해지는 걸 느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의 손을 보고 느껴보고, 여러분의 발을 봐도 좋고요. 뭐라도 좋으니까 손을 가지고 하는 게 가장 이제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꼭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거 하나하나를 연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